자, 오늘은 새롭게 이제 인천 검단에 이렇게 신내림을 받으신 분이 계셔가지고 여러분께 소개를 시켜드리고자 제가 찾아와 봤습니다. 간단하게 보시는 분들에게 인사 한번 부탁드릴게요.
안녕하세요. 인천시 검단에 명패 걸고 있는 갓 신내림 받은 애동제자 여리신당입니다.
자, 반갑습니다.
네.
동자님은 언제 신내림 받으신 거예요?
오월 일일이요.
오월 일일 받으시고, 좀 특별히 이제 신내림을 받은 계기가 있을까요?
네. 네. 제가 사고가 되게 많았어요, 전에. 말문이 막히고, 목소리가 안 나오고, 오토바이도 사고 나고, 계속 아프고, 가위 눌리고.
음, 음, 음. 그래서 이제 또 찾아오셔가지고 상담을 받으시고 그렇게 하신 거예요.
네.
지금 현재에서는 이제 신내림을 받으신 거잖아요.
네.
신내림을 받고 나서는 좀 어떠신가요? 시고, 응, 응.
마음도 편해지고, 몸도 편해지고, 그동안 현실적으로 잘 안 풀렸던 일들이 이제 하나씩 풀리기 시작하더라고요.
그래서 오히려 더 잘 되신, 잘 되셨다.
네, 맞아요, 맞아요. 아, 맞아요.
응. 그러면 이제 새로 이렇게 좀 명패를 걸고 하신 거잖아요.
네.
그러면은 이제 앞으로 이제 동자님을 찾아오시는 분들에게, 여리신당님 찾아오시는 분들에게 어떤 마음가짐으로 좀 상담을 하고 손님들을 접하실 건지 그거에 대해서 좀 포부를 한번 들어볼까요?
네. 음, 제가 보험 빼고 안 해본 일이 없거든요. 상처를 많이 받고 마음적으로나 이런 부분들을 제가 잘 이해해드리고 잘 치유해줄 수 있는 그런 제자가 되도록 하고, 제가 고생한 마음 다 어루만져주고 가벼운 마음으로 미래를 좀 편안하게 살아가실 수 있게 도와드리겠습니다. 무거운 마음 갖고 오신 거 가실 때는 가벼운 마음으로 가실 수 있게 그렇게 해드리겠습니다.
그러시면 이제 어디에 계시는지 좀 알려주셨으면 감사하겠어요.
인천 검단의 여리신당으로 명패 걸고 있는 별상동자입니다. 아, 많이 찾아주세요. 감사합니다.